오늘부터 시작될 제 강의의 제목은 그건 그런 뜻이 아니에요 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경 해석들이 있고 또 그 해석을 바탕으로 많은 설교들이 선포되는데 그 중에 이 말씀, 이 본문은 당연히 이런 뜻이라고 알려져 있고 그렇게 받아들이는 본문들 가운데에 실제적으로 성경적으로 문제가 있는 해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오류들이 모여서 정말로 기독교 자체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그런 본문들을 가지고 이 말씀이 정말 그러한가 성경적으로 검증하고 또 그럼 진짜 뜻은 뭔가 이렇게 성경적으로 추적하는 그런 강의를 여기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강의 제1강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은 칼처럼 인간을 찔러 쪼개고 치료하는가, 이런 제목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이 본문인데요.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아마 교인들은 거의 다 잘 아시는 말씀이고 당연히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능력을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로 그 능력을 어떻게 적용을 하냐면 인간의 내면을 말씀이 치료하고 변화시키신다. 여기 보면 혼과 영을 찔러 쪼갠다. 거기서 이제 이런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뿐만 아니라 인간의 육체도 수술 메스처럼 하나님이 치료하실 수 있다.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이 말씀에서 그런 적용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전인적인 인간을 변화시키고 치료하는 능력을 가진 놀라운 능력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제 적용을 합니다. 미국의 어떤 유명한 목사님, 이미 인터넷에 다 올라와 있으니까 성함을 밝히면 존 파이퍼라는 목사님이 계시죠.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신데요. 그분도 이 본문을 이용해서 뭐라 그러시냐면 인터넷에 나와 있습니다. 당신과 함께 하나님 말씀의 찔림을 추구하며 이런 글을 쓰셨더라고요. 우리가 좀 우리 한국 기독교는 좀 미국식인 부분이 많이 있어요. 미국이나 외국 이름이 나오면 왠지 모르게 좀 우리가 좀 경외감이 들고 쫄아서 그러면 되게 맞는 말 같이 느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어떤 얘기도 들었냐면 우리 한국인들의 이 개역이나 개역 개정 성경 또는 뭐 다른 한글 성경도 많은데 그런 성경이 영어에서 번역한 거다, 뭐 혹은 한문에서 번역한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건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나라에 탁월한 성경 언어학자들이 많이 계시고요. 우리나라 신학이 절대로 이 해외의 어떤 신학자들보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얼마나 실력 있는 분들이 많은데 당연히 우리나라 성경이 원문에서 그대로 번역된 거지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약간의 사대주의 같은 것들을 좀 가지는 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뭐 어쨌든 그 미국의 워낙 유명한 목사님이고 그분이 그렇게 쓰신 글이 인터넷에 또 아주 많은 사람들이 보도록 올라와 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치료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에 찔리는 걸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구나, 이런 글들이 이제 당연히 일반적인 이 말씀의 뜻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과연 그런가? 과연 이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이 그렇게 말씀에 찔려서 치료를 받자는 의미로 쓰인 말씀인가? 그걸 좀 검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성경 해석이 어떻게 좀 잘못되거나 오류가 생기는 이유는 뭐냐면 전체 문맥 속에서, 내러티브라 그러죠. 이야기가 흘러가는 속에서 그게 어떤 뜻인지를 봐야 그게 참뜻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참뜻을 밝히지 않고 그냥 눈에 오이, 오, 이거 굉장히 쓸만한 말씀인데 하고는 중간에서 그냥 그 말씀만 쏙쏙 빼가지고 그걸 인용을 해버리면 사실은 그 뜻이 그런 뜻이 아닌데 그런 뜻으로 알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러분 욥기 8장 7절 말씀 잘 아시죠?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이죠. 물론 이 말씀을 많은 분들이 이제 지적을 해서 아는 분들은 아십니다. 하지만 지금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고 어디 가게에 가면 이게 걸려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 말씀은 욥이 한 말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도 아닙니다. 이거는 욥의 친구 빌닷이 한 말인데요. 빌닷과 욥의 친구들은 나중에 하나님이 너희가 한 말은, 너희가 나를 가리켜 한 말은 올바르지 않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바른 진리의 말씀이라고 적용하기가 참 힘든 겁니다. 제가 예전에 어느 교회에 갔더니 그 교회 예배를 시작하는 말씀으로 민수기 23장 19절을 선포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이런 말씀 아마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말씀이. 개역 성경으로 읽으면 더 멋있죠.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식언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굉장히 멋있죠. 근데 이 말씀은 예배 때 인용하는 게 상당히 문제가 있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거짓 선지자 발람이 한 얘기예요. 그리고 발람은 나중에 이스라엘을 성적으로 타락하게 만들고 결국 자기도 이스라엘 칼에 죽은 가짜 선지자 점술가입니다. 그런데도 요 말씀만 보니까 멋있고 좋아 보이니까 이거 하나님의 말씀인가 보다, 이렇게 이제 적용을 해버리면 문제가 있다는 거죠. 지금 이런 식으로 잘못된 해석은 전체 문맥에서 그 뜻이 뭔지를 밝히지 않고 거기 이제 띄엄띄엄 읽어서 그냥 쏙쏙 곶감 빼먹듯이 뽑아가지고 인용해버릴 때 나오는 문제거든요. 이 오늘 히브리서 4장 12절 이 말씀도 요것만 보면은 요 말씀 자체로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이 막 치료하시나 보다 이렇게 적용하기가 쉬운데요. 이것도 당연히 이야기 전체에서 봐야 됩니다. 이 이야기 전체를 보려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정독한다는 건요, 사실은 통독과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최근에 쓴 책이 신약 정독이라는 시리즈를 지금 홍성사에서 제가 쓰고 있는데, 첫 번째로 쓴 게 복음서 정독인데요. 복음서 정독, 그 정독을 하려면 전체 이야기를 동시에 통독하는 게 머릿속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독은요, 본문 하나, 단어 하나, 문장 하나를 놓고 세밀하게 들어가기도 하지만 동시에요, 앞뒤로 계속 보면서 줄거리를 머릿속에 뭉텅뭉텅이로 읽으면서 넣어놔야 됩니다. 그래야 그 본문의 진짜 의미가 살아나는 거죠. 이 내러티브한 가운데에, 이야기 흐름 가운데에 그 본문의 내용을 찾아내야 되죠. 그래서 오늘 이 히브리서의 하나님의 말씀, 말씀의 칼, 이 본문이 어떤 이야기 가운데 나왔는지 그거를 반드시 살펴봐야 이 본문의 진짜 의미를 우리가 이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본문은요, 히브리서 4장 12절이지만 이 이야기의 어떤 그 시작을 히브리서 3장에서부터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히브리서 3장 7절에 보면요, 이런 이야기가 흘러갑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완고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마음을 완고하게 하는 그걸 경고를 하시면서 그 얘기가 계속 이어집니다. 10절에도 보면 3장 10절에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 마음이 완고해지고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나오죠. 12절에도 보면 3장 12절에 형제들아, 이건 이제 현재 이 히브리서를 읽는 분들에게 적용하는 겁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히브리서 이 3장부터 어떤 이야기가 진행되냐면, 쉽게 말해서 마음을 강팍하고 완고하게 먹고 그래서 하나님의 길을 잊어버리고 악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갈까봐 그러면 절대로 안 된다 너거 그러면서 경고하시는 말씀이 지금 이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경고가 한층 더 깊어집니다. 만약 너희가 하나님에게 악한 마음을 품고 완고하게 그 길을 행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 이야기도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3장 11절에 보면 그런 사람들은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11절뿐 아니라 12절에서도 아까 읽었지만 하나님에게서 악한 마음을 품으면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어떻게 됩니까? 떨어질까 조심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 떨어지는 거죠. 또 18절에 보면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 안 하고 완고하고 악한 마음을 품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떨어져 가지고 그의 안식, 뭐 우리로 지금 식으로 이제 적용하면 천국이죠. 그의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씀이 이 히브리서 3장 말씀에 쭉 이어지면서 당연히 4장으로 그게 이어집니다. 4장 1절에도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러니까 여기 너희라는 건 어쨌든 신앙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 가운데서도 마음이 완악해서 거역하고 순종하고 순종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안식에 못 들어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조심해라. 두려워해라. 이런 말씀이 이제 계속 이어지죠. 그리고 4장이 쭉 진행이 되면서 5절에도 보면 4장 5절에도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6절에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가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그러니까 계속 하나님의 안식에 하나님께 거역하다가 못 들어간 사람들에 대한 경고가 나오면서 7절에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완고하지 말라는 권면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리고는 오늘 본문의 바로 직전인 4장 11절, 그러므로 그 내용이 그대로 이어지죠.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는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전체 이야기는 어떻게 흘러가냐면 하나님께 거역하고 순종하지 않는 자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못 들어간다. 그러니까 절대 하나님께 거역하고 순종 안 하는 불순한 그런 사람이 되지 말고, 예수를 믿는다는 복음을 전해 들은 사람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너희도 조심해라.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저 안식에 들어가려고 애쓰고 힘써라 하는 말씀이 4장 11절까지 이어진 거예요. 그리고는 오늘 본문에 갑자기 나왔으니까요. 이 말씀이 갑자기 내적인 그리고 육체적인 어떤 치료를 말한다는 게 굉장히 뜬금이 없어집니다. 이해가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본문을 다른 각도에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순종 안 해서 저 안식에 못 들어가는데 그런 사람들이 감춰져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누가 그런 사람들인지는 잘 몰라요. 근데 하나님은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죠. 그런 전제로 이 이야기 속에서 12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그 다음에 이 말씀이 중요한데 인용을 잘 안 하죠. 이 말씀이 사실은 이 본문 12절의 핵심 구절입니다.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 그러니까 이 전체 문장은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을 찔러 쪼개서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 이 판단 심판입니다. 판단하신다는 게 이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번역에 문제가 있어요. 이 카이를 또라고 번역했어요. 물론 앞에 콤마가 있기 때문에 카이를 또라고 번역했다고 제가 보는데요. 그렇지만 성경 해석학자들과 잘 협의를 해야 됩니다. 또라고 하면 분리가 돼버려요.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그러니까 찔러 쪼개는 일을 하시며 또 하면 다른 기능에서 또 심판하신다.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신다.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해석이 분리가 돼버린 겁니다. 그러나 이 και는 당연히 이 앞문장 and거든요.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하죠. 그러니까 개역 성경하고 개역 개정 성경만 이렇게 했지 다른 모든 성경과 다른 영어 성경도 번역 성경들도 다 이걸 분리를 안 시켜요. 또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유일하게 또를 넣다 보니까, 그리고 개역과 개역 개정을 제일 많이 보다 보니까 이 말씀에서 말씀이 치료의 능력이 아니라 사실은 심판을 의미하는 건데 그 의미가 희미해져 버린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서 사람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그래서 그 마음의 생각과 뜻을 심판하신다. 바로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계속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완고하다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완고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식에 못 들어가고 심판받아서 멸망하는 거예요. 근데 완고한 그러한 상태를 하나님이 아무리 사람이 감춰도 하나님이 다 아신다. 어떻게 아시냐? 하나님의 말씀은 그 사람의 모든 심령과 골수와 관절과 어디에 숨겨져 있는 죄와 악한 생각도 다 찔러 쪼개서 마음의 생각과 뜻을 다 끄집어내서 심판하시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게 그 다음 절인, 이것도 꼭 12절만 보고 13절은 잘 안 보죠. 13절에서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제가 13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 그래서 심판의 말씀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완고한 인간들이 완고하니까요. 내가 뭔 죄가 있어. 나 하나님께 순종 안 한 적 없어. 이렇게 나갈 때 그 말씀이 칼처럼 그러한 완고한 인간의 관절과 골수와 그 다음에 혼과 영을 다 찔러 쪼개서 그 속에 있는 죄를 다 끄집어내서 그의 intention, 그 의도, 뜻이라고 번역돼 있죠. 그 다음에 그의 아이디어, 그의 생각, 이것들을 다 끄집어내서 심판하니까 그 모든 게 그 앞에 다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주님 앞에 드러난 것처럼 우리 속에 있는 악한 것도 다 드러난다. 그게 바로 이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때에 나오는 하나님 말씀은 사람을 내면을 변화시키고 치료하는 말씀이 아니라 완악한 사람을 찔러 쪼개서 그 속에 있는 것들을, 죄를 드러내는 말씀의 능력. 그러니까 심판이죠. 치료가 아니라 심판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그걸 우리가 다시 어떤 걸로도 확인해 볼 수 있냐면요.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로고스입니다. 로고스. 그래서 이 로고스가 인간을 찔러 쪼개는 거죠. 하나님의 로고스가. 그런데 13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렇게 찔러 쪼개서 판단을 받으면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난다. 이때 결산이라고 번역했는데 이건 번역을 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원문으로 똑같이 로고스입니다. 로고스는 말이거든요. 말. 그러니까 하나님의 로고스가 우리를 찔러 쪼개서 뭐 하는 겁니까? 추궁하는 겁니다. 심판하시는 겁니다. 너 이런 거 했잖아. 이거 봐봐. 여기 있잖아. 이렇게 다 밝히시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무슨 범죄 프로나 형사 프로 보면 막 증거를 들이대면 결국은 자백을 하게 되죠. 하나님은 우리의 결산, 우리의 자백, 그러니까 직역하면 우리의 말, 이 말, 이 무슨 말입니까? 실토하는 말, 이거를 받으시는 분이다. 근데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이 속에 숨겨놓은 모든 죄를 다 파헤치고 끄집어내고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내시니까 결국 인간이 거기에 굴복해서 뭐라 그럽니까? 스스로의 로고스, 말로 실토하게 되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범죄가 증명되고 그러면 그는 심판에서 지는 거죠. 그러면 안식에 못 들어간다. 이런 이야기가 히브리서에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제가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완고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떨어지고 심판받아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고 멸망하는 겁니다. 근데 그 멸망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사람이 자기가 아니라고 우겨도 하나님의 말씀은 칼처럼 그의 완고하고 악한 것을 다 판단하고 끄집어내시고 찔러 쪼개서 나타내게, 드러나게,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게 하십니다. 그때 인간 어떻게 되느냐? 그 죄가 없다고 우기다가 그 죄가 있다고 자기의 로고스로 실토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 사람은 멸망하게 된다. 이게 지금 히브리서 3장, 4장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의 결론이 뭐냐면 그 다음 절인 4장 14절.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니들이 하나님께 완고하면 결국 하나님이 다 드러내서 그걸 밝히고 니들은 할 수 없이 실토하게 되고 그럼 멸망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기 때문에 다시 결론이 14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이게 결론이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고 믿는 것 같이 보여도 하나님이 결국 다 끄집어내서 실토하게 만드시니까 너희가 하나님 앞에 완악하지 말고 믿는 도리를 굳게 잡고 변심하지 말고 너희의 믿음의 길을 굳게 지켜라. 이게 바로 히브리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본문인 히브리서 4장 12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이 예리한 검과 같은 말씀이 뭐하느냐? 우리를 심판하셔서 실토하게 하신다. 이게 이 본문의 진짜 뜻입니다. 이게 왜 이런 뜻이 왜곡되어서 이렇게 전파되었냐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검, 이 두 가지 이미지가 지금 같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딱 떠오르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잘 아시는 에베소서 6장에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떠올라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보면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나오거든요. 이때 말씀 레마라고 나온대요. 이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이 이미지가 이걸로 이제 상대를 공격하고 세상 마귀의 궤계와 싸우는 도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당연히 여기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적용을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검, 그 마귀를 없애는 거니까 승리를 하게 하는 거니까 심판이라는 이미지를 여기 생각을 못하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에베소서는 바울이 쓴 글이고요. 히브리서는 바울이 쓴 글이 아닙니다. 옛날에 한때 바울이 썼다고 생각하던 시기도 있는데 지금은 아무도 그렇게 거의 생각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문체도 다르고 내용의 흐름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했던 imagination을 여기에 그대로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 해석은요, 이런 걸 잘못하면 이단이 됩니다. 성경 해석은 여기에서 이 말이 A는 B다 했으니까 B를 갖고 와가지고 여기에 막 적용해서 그러니까 이 B는 C다 이런 식으로, 이게 이단이 가는 길이에요. 근데 훨씬 더 성경 해석은 디테일하고 또 신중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런 뜻이지만 저기선 저런 뜻일 수 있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 오늘 이 유명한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수술칼처럼 사람을 치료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마지막 때에 그 앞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날 그 말세, 결산의 날에 그때에 인간 속에 숨겨진 완악한 것들을 다 찾아내서 실토하게 만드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때 심판의 능력을 가진 말씀이죠. 그래서 그 존 파이퍼 목사님이 당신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찔림을 추구하며 라는 표현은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날에 안 찔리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찔림을 추구 안 해야 된다는 것이 이 본문의 진짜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은 심판의 말씀이고 우리를 실토하게 하시는 심판의 검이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 첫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